안녕하세요. 금번 간삼 디자인 인사이트 포럼에서 웰니스 앤 호스피탈리티 건축 디자인 부분을 강연할 이효상 상무라고 합니다. 나에게 웰니스는 자기 주도 경험이다. 개인의 레저 생활에 hospitality를 경험하면서 새로운 패턴들을 어, 학습을 하고 경험을 하는 그 과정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웰니스 hospitality에는 칼라가 있다. 웰니스가 과연 hospitality와 접목을 했을 경우에 어떤 구체적인 경험들을 할 수 있냐라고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. 대표적으로 물을 쓰는 blue wellness, 자연 경관을 즐길 수 있는 green wellness, 사회적인 경험을 만들 수 있는 yellow wellness의 어떤 그런 칼라와 대별되는 색상들로 구성을 해서 사람들에게 좀 더 직관적으로 웰니스에 대한 경험을 hospitality 안에서 즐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칼라라는 코드를 대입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팬데믹, 초개인화, 세대의 변화는 필연적으로 개인과 가족에게 새로운 삶의 의미에 있어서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그런 사회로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세대의 변화에 저희는 직면했었을 때 hospitality의 넥스트 버전은 건강한 삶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형식의 레저 공간으로 변화가 돼야 된다는 의미에서 근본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. 칠월 삼십일일 간삼 디자인 인사이트 포럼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